그럼 프로포커 플레이어로서 대성을 하고 싶다면 어떤 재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, 저는 멘탈.
전 뱅크.
아, 뱅크도 빼야 돼요.
<laughs> 아니야.
뱅크도 빼야죠.
네, 뱅크 빼야 돼.
<laughs>
뱅크는 외부 요소죠.
네, 외부 요소니까 저는 멘탈. 다운스윙에도 지치지 않고 실제로 다운스윙이 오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나? 아닌 것 같은데? 나 잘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거 막 주변에 물어봐요. 문제가 없어. 큰 문제가 없어. 뭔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계속 뭔가를 더 하려고 하고 이러는데 실제로 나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. 멘탈이 안 좋으면 그 사이에서 막 지치고 포기하게 되고 막 이제 좀 안 좋은 선택들을 하는 경우들이 좀 많단 말이에요. 막 뭐 이상한 데 가서 뭐 구슬할 수도 있는 거고 뭐 <laughs> 막, 아니 뭐 어쨌든 멘탈이 좋으면 포커를 치면서 좋은 길로 갈 수 있지 않나 막 전 생각을 해서 멘탈이 좀 중요하다.
조금 더 확장하면 메타인지죠.
네. 아 그러네요. 메타인지가 제일 중요합니다.
내가
네.
메타인지.
정확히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, 내가 뭘 하고 있는지, 내가 그럼 뭘 할 수 있고 뭘 해야 하는지,
네.
해야 하는지.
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사실 메타인지잖아요. 그래서 메타인지가 굉장히 중요한 재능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근데 이건 메타인지가 되게 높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확보돼 있는 건데 이고를 좀 줄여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
네, 그쵸.
근데 이거는 메타인지가 높은
네.
이고.
사람들이
자존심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뭐 좀 이 사람한테 꼽혔다
뭐 자아 이런 거죠.
아,
이런.
꼽혔다 이고.
많이 들었어요.
네, 꼽혔다가 이거예요.
<laughs>
레크펍에서.
네.
이고 걸린다.
아니면 내가 맞는데?
네.
이런 느낌이라거나 메타인지 높은 사람들은 웬만하면 이고도 낮은 것 같아요.
음.
그냥 뭐 상대방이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?
뭐 그렇기도 하고 본인이 맞는 걸 알면 그냥 유들유들하게 넘어가더라고요.
네. 네.
아, 맞습니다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, 근데 속으로는 아닌 거 아는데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
네. 네.
그래서 메타인지 뭐 메타인지 라고 정리하면 되겠네요.
네. 좋은 것 같아요. 네, 메타인지.
메타인지.
저희 셋, 일단 저까지도 메타인지가 제일 중요하다.